안녕. 내가 안녕 안녕. 밥 줄게. 기다려. 어제 잠깐 본 아이인데 어제는 캔 하나 줬거든요. 근데 오늘도 같은 자리에 있어서 요 근처에 그 동물 물건 파는 데 가가지고 캔이랑 사료랑 그릇이랑 사가지고 왔어요. 빨리 주고 출근해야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자, 먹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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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자. 먹어. 얼른 먹어. 먹네요. 그거 먹고 오늘 잘 놀아. 안녕. 저는 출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